친구들 안녕, 루루예요. 사실 루루가 독감에 걸렸답니다. 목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새로운 영상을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말하는 건 그래도 좀 괜찮은데 뽀로로 친구들 목소리를 녹음할 수가 없네요. 오늘 영상을 기다렸던 친구들한테는 너무너무 미안해요. 약 잘 먹고 얼른 다 나아서 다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친구들 댓글들은 항상 기쁘게 보고 있어요. 앞으로도 루루의 장난감 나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친구들도 독감 조심하세요. 그럼 안녕.